연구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실 주제는 지방재정의 문제점과 재정 확보 방안입니다. 부제로 돈을 버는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써놨는데요. 오늘 같이 고민하셔야 될 내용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자립 방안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재정력을 키우기 위한 방안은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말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하면 우리 동네를 부자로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 재정의 문제점은 무엇일까를 같이 살펴보시겠는데요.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자립도는 대단히 빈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정 운영도 중앙정부에 의하여 극단적으로 제한되어 왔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너무 돈이 없었다 이겁니다. 지방 재정은 취약하기 이를 데 없고요. 이 지역적인 불균형은 심할 대로 심해서요. 지방자치의 유보론과 함께 군사정부 시절의 중앙집권의 향수를 그리워하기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너무너무 돈이 없어서요. 이 중앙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 지방자치는 아예 생각지도 못한다라는 주장이 강했다라는 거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의 재정관계는요. 이 겉으로 보거나 인터넷 뒤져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상호 의존적인 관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는요. 중앙정부의 재정적 직권에 의하여 종속화되다시피 한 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의 세원을 결정하는 법률의 재정 권한을 가지고 있고요. 세수의 안정성과 탄력성이라는 개념에 있어서 유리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세원인 소득과세와 소비과세는 국세로 되어 있는 반면 지방세는 주로 재산과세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과 지방 간의 세원 격차는 대단히 큰 것이 특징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알짜배기 세금은 다 국세로 들어가고요. 이 별로 이렇게 도움이 되는 세금은, 도움이 되지 않는 세금은 다 지방세로 그렇게 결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중앙과 지방 간의 이 세원 배분은요, 지방재정의 자립을 저하시킨과 동시에 재정권의 중앙 집권화를 가져와서요, 지방자치의 정착에 커다란 장애 요인이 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또한 지방정부의 자주재원의 근간이 되고 있는 이 지방세는 그 세목의 신설을 비롯해서 과세 대상이 되는 과세 표준액의 산정이라든지 세율 또는 감면 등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까지 지방세법, 빨간 글씨 보이시죠? 지방세법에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방정부는 그 정해진 틀 안에서만 조례제정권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세원의 지방세화가 곤란한, 아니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지방자치 수준이 확대된다든지 분권화가 촉진된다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공공부문의 범위 내에서도 지방정부의 역할은 상대적으로 중시되리라 예상이 돼요. 사실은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으로 간다라는 예상을 해봤을 때 그야말로 지방자치의 역할은 국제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에 대해서 지역경제의 활성화라든지 낙후지역 개발의 촉진, 사회기반시설의 확충이라든지 거주환경의 개선 등 지역 간의 균형 발전을 꾀하기 위한 광범위한 지방 투자 수요를 감안해 볼 때 추가될 지방 재정 수요는 대폭 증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지방자치가 성공하려면은요, 지방 재정을 어떻게 확보해야 되느냐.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재정 확보라는 말은 돈을 벌어오라는 거예요. 그 방안이 무엇일까? 자, 그러려면 우선 중앙정부의 통제와 감독으로부터 벗어나야 되겠죠. 지방정부가 창의적인 활동을 영위할 수 있는 자율성이 신장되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높은 재정 자립도가 담보되지 않는 한 지방정부도 그 자율성을 향유하기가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지역에 따라 다른 경제 환경의 변화에 신속하게 대처하는 동시에 지역 주민의 수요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지방정부의 재정적 자율성이 확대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되실까요? 자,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어려운 내용을 쭉 설명을 드린 이유는 우리 교과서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저도 교과서적으로 설명을 해야 선생님처럼 보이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아, 저 인간이 뭐 좀 아나 보다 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어려운 말로 쫙 풀이를 해드렸습니다. 자, 좀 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듯이 한마디로 지방자치단체도 이제 돈을 벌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돈을 버는 지방자치단체가 있을까요? 실제로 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 보시는 도시가 혹시 어딘지 아실까요? 네, 우리나라는 아닙니다. 일본 고베시입니다. 자, 1966년에 일본의 고베시는요, 하이테크 인공섬이라는 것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섬이라기보다는 바다 위에 작은 도시를 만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세계 최대의 컨테이너 부두와 함께 공원과 호텔 등 수만 명이 기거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갈 예정이었거든요. 총 면적 131만 평의 공사기간 15년, 실로 엄청난 규모의 공사였습니다. 시의 그 뒤편에 있는 산을 깎아서요, 흙을 구하고 바위를 컨베이어 벨트로 옮겨가지고요, 바다에 쏟아붓습니다. 그 양이 무려 8천만 세제곱미터, 여의도의 10배에 해당합니다. 총 공사비는 5,300억 엔, 우리 돈으로 5조 9천억 원에 이르는 돈인데요. 공사비 마련을 위해서 고베시는요, 엄청난 규모의 채권을 발행하고 공사비의 반 이상을 독일과 스위스로부터 빌려옵니다. 대규모의 과감한 투자였죠. 이 프로젝트는 1981년 완성되었습니다. 대성공이었다라는 거죠. 이 81년에 이 프로젝트가 완성된 다음에 세계 최대의 컨테이너 부두 완공을 축하하는 포트피아, 고베시에서 열린 포트피아 무역박람회에 무려 1600만 명이 몰려듭니다. 이후에 인구 150만 밖에 안 되는 고베시는요, 세계 무역의 중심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한 간접적인 이익이 크게 발생했음은 물론이고요. 부동산과 관련된 직접적인 수익 또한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토지와 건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돈이 저절로 굴러 들어왔는데요. 때마침 진행되고 있었던 인플레이션, 그리고 엔화 가치의 상승도 수익 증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인공섬 전체의 가치가 상승한 반면 엔화 가치의 상승으로 외국으로부터 차입한 부채는 부담이 절반 이하로 크게 줄게 됩니다. 이러한 고베시의 경영 사업은요, 포트피아 건설에 그치지 않았어요. 주식회사 고베라는 아예 그런 별칭이 말해주듯이 이후에도 여러 형태의 사업을 과감하게 추진합니다. 도로를 건설하고요. 주택을 공급하는 시립회사와 민간합작의 제3섹터 기업을 만들었는가 하면 생수회사와 쇠고기회사, 심지어 포도주회사와 백화점까지 시에서 자체적으로 시가 주체가 되어서 설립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 설립 초기에는요, 적자를 기록을 해요. 그런데 과감한 규제 완화 등등으로 점차 흑자 기업으로 전환되면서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나의 예가 되겠지만 고베시 중심지에 자리 잡은 민관 합작의 백화점은요, 아예 알짜배기 기업이 되어서 연 100억 엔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시골 촌이라는 지방이 과감한 투자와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력, 중앙정부의 규제 완화, 지방정부의 재정적 자율로 인해 재정자립도 1위라는 쾌거를 이룩한 예였습니다. 자, 성공적인 지방자치단체의 사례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교훈을 줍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다음 시간엔 돈을 버는 지방자치단체와 돈을 잃는 지방자치단체의 예를 가지고요, 도전한 한국의 지방자치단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리라 생각되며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ave a nice day. Bye bye. Thank you.